내가 개인적으로 매운 걸 좋아해서 좀 결과는 매운 거 나올 것 같아. 헐. 아, 근데 비빔국수랑 닭도리탕.
유튜브 분들 히오스 하실.
나는 근데 좀 비빔국수가 더 끌린다. 왜냐면 닭도리탕은 손에 묻혀 먹어야 되니까 좀 귀찮거든요. 응응. 닭볶음탕. 이게 한 번에 이렇게 호로록 먹을 수 있는 걸로. 비빔국수. 그리고 생선, 그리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생선류 별로 안 좋아해. 이거 가시 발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생선류 거른다. 비빔냉면. 그리고 여름엔 비냉이지. 아, 곱창! 곱창, 곱창. 순대는 내가 떡볶이 시킬 때 순대 안 시켜 먹어요. 그리고 순댓국도 잘 안 먹고 떡볶이 먹을 땐 튀김이랑 떡볶이죠. 그리고 내가 안 그래도 최근에 곱창 너무 먹고 싶다 막 엄청 노래 불렀거든? 잠시만, 노래 좀만 키우자. 찜닭이랑 김치찌개? 이거 당연히 김치찌개지. 참치 들어가 있는 김치찌개면 게임 끝이에요, 진짜. 안 돼. 아, 초밥! 헐, 초밥이 나왔어. 미쳤네. 삼계탕이랑 새우볶음밥. 아, 나 초밥은 근데 솔직히 와사비 제일 많은 게 좋아. 제가 와사비나 겨자 맛을 되게 좋아해갖고. 맞아, 삼계탕은 좀 먹는데 너무 거창하고 간단하게 먹긴 새우볶음밥. 식사 메뉴. 저녁으로. 아, 딱 저녁으로 먹고 싶다. 아, 된장찌개 해물 들어간 된장찌개랑 오징어 덮밥. 근데 솔직히 이거는 둘이 비교할 게 아니라 같이 먹어야 되는데, 솔직히. 오징어 덮밥 먹으면서 된장찌개로 그 퍽퍽함을 이렇게 스르륵 내려줘야 되거든요? 아, 이게 왜 이렇게 둘이 붙었지? 말도 안 되는데? 찌개는 찌개들끼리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오징어 덮밥. 그리고 오징어 덮밥 근데 먹을 때 오징어 소스 부족하면은 <laughs> 진짜 짱남. 밥도 잘 안 비벼지고 중간중간에 덜 섞인 흰밥 있으면은 <laughs> 개빡치거든요? 진짜? 이게 골고루 잘 섞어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나름 비볐다 생각했는데 흰색 밥이 있는 그런 덩어리가 있어. 그런 거 따졌을 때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된장찌개가 낫지 않을까. 응응. 뭐야? 아, 깜짝이야. 아, 해물찜? 아, 근데 물냉면. 아, 이거 미쳤네. 해물찜이랑 물냉면.
아니야, 이걸 좀 너무, 이거 님들 지금 날씨 영향 때문에 물냉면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 겨울 때도 생각해봐야 돼. 솔직히 겨울에 냉면 좀 안 땡기거든요. 제3자의 그 정말 객관적인 입장에서. 아, 원래 해물찜이 이렇게 콩나물이랑 이거 다리 이렇게 쫙 잘라가지고 쌈에다가 이렇게 얹어 먹으면은 게임 끝이야, 진짜. 그리고 냉면은 이거 떡갈비랑 같이 먹어줘야 되는데, 고민된다. 지금 먹고 싶은 거? 물냉면. <laughs> 고치만 물냉면. 아! 헐, 어떡해! 후라이드 치킨! 아, 크림 스파게티. 아, 나 스파게티도 진짜 좋아하는데. 치킨인가? 아, 스파게티도 진짜 맛있는데. 아, 이게 그리고 너무 이거 너무 이거 둘이 같이 먹어도 모자랄 판에 이거를 따로 골라야 한다는 거 자체가 이거 죄야. 어? 근데 하긴 치킨 만든 사람은 상 줘야 돼. <laughs> 어. 감자탕이랑 라면. 아, 감자탕은 좀 회식으로 가끔 가끔 먹는 편이고, 라면 같은 경우는 맨날 끼니에 저렴하게 먹을 수 있고. 근데 맨날 먹을 거 생각하면 감자탕은 좀 질릴 것 같아. 감자 맛이 물려서 난 라면. 맨날 먹을 거 생각하면. 그리고 간단하게 먹을 수도 있고 제일 좋지 않아? 스테이크 부대찌개. 스테이크. 아, 고기에 장사 없어. 어떡해. 아, 개인적으로 둘 다 좋아하는데, 좀 깔끔하게 먹는 거 좋아하면 순두부에 노른자까지 얹으면 장난 아니지. 그리고 거기다 다 먹고서 밥 이렇게 싹싹 긁어가지고 거기다가 누룽지 딱 해먹으면 끝나거든요? 누룽지까지. 아, 탕수육에 매운탕? <laughs> 근데 님들 여기서 좀 불편한 사람도 있어야 되는데 탕수육이 지금 부먹인 건데? 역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은근 이거 양념이 되어 있어. 난 부먹 좋아해가지고 이 안경 정말 좋아하는데, 난 눅눅한 탕수육이 좋더라고. 이게 너무 딱딱하면은 바삭한 식감도 존중해지긴 하지만 입안에서 님들도 근데 솔직히 부먹도 존중해줘야 돼. 나는 찍먹 존중해줘요. 이게 부들부들하고 이게 사르륵 녹거든.
그리고 이게 찹쌀이면 더욱더 좋았을 것을. 탕수육. 왜 존중 안 하는데. 아, 삼겹살. 아, 어디서 튀김이 막 비빌라 그래 막. 아, 나 제 개인적으로 족발 여기 콜라겐 식감 별로 안 좋아해서 떡볶이. 에헴. 그리고 제가 분식 킬러거든요, 완전. 아, 아니요. 족발 그 쫄깃쫄깃한 식감이 좀 별로라. 고등어 김치조림이랑 곰탕. 고등어 고른다. 뼈 발라야 되잖아. 만두국이랑 치즈 닭갈비. 아, 둘 다 괜찮은데 밥까지 먹을 거 생각하면 치즈 닭갈비. 볶아 먹었을 때가 명품이거든. 떡국이랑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군만두랑 비빔만두. 어? 군만두 왜 먹냐? 비빔만두에 군만두가 <laughs> 나오는데 뭔 소리야 이거? 이거는 완전 군만두를 주는데 뭐 왜 군만두가 어딜 비벼? 면도 없으면서. 비빔밥이랑 보쌈. 보쌈. <gasps> 겉절이다 보쌈이면 대박. 진짜 미쳤다. 나 너무 배고파. 어떡해. 제육이랑 칼국수. 제육. 제육이죠. 저 이거 뭐지? 킹밥 천국에서 응응. 거기 뭐지? 제육밖에 안 먹거든요. 갈비탕이랑 짜장면. 아, 어떡하지? 아, 너무 고민돼. 아, 짜장면. 아, 짜장면 달짝지근하고 갈비탕은. 근데 하긴 저렴하고 자주 먹을 수 있는 걸로 따지면 짜장면. 갈비탕은 좀 먹다 보면 질릴 것 같아. 맞아. 근데 진짜 갈비탕 잘하는 집 아니면 뭐야 이거 어묵에 으대 끼고 콩국수랑 돈가스. 아, 나 둘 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콩국수는 왜 싫어하냐면 너무 비린 냄새도 있고 먹다 보면 좀 느끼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돈가스는 내가 어렸을 때 엄마가 뭐만 하면 반찬에 다 돈가스로 나와서 좀 질린 상태라고 해야 되나? 맛 자체가? 근데 아니 분유가 아니라 그 막 이제 마트에서 파는 그 묵은 돈가스 알죠? 거기다 이제 케찹 발라서 먹었단 말이에요. 그거 근데 맨날같이 이제 님들 일주일 내내 점심, 아침, 저녁 그렇게 돈가스 삼시세끼로 버틴다고 생각해봐.
그래도 좋다고요? 꿀이, 아, 님들 진짜 이거 일주일 내내 먹어봐야 돼. 어? 치즈 돈가스면은 당장 눌렀을 때.
콩국수색 어딜 돈가스에 비벼.
아, 근데 콩국수는 좀 하긴 돈가스가 낫지. 먹을 거면 고기가 낫지. 쫄면에 오므라이스. 아, 오므라이스. 쫄면은 돈 주고 좀 사 먹기가 좀 그래. 피자랑 깐풍기. 피자! 피자, 피자, 피자. 아, 이거 면 대 면이다. 면 대 면. 토마토, 스파게티. 우동이랑 물만두. 둘 다 좀 애매한데. 우동은 사이드 메뉴로 괜찮고 물만두도 사이드로 괜찮은데 메인으로 먹을 거 생각하면 물만두, 그나마 물만두가 낫긴 하다. 우동은 아! 햄버거. 지금 근데 나 입맛이 거의 서양 쪽인데? 햄버거 좋아하지, 스파게티 좋아하지, 피자 좋아하지, 치킨, 아, 치킨은 카레라이스랑 육개장. 아, 난 카레라이스 별론데 육개장. 카레는 그냥 그래. 아, 찐만두. 족발을 고른다. 김밥이랑 짬뽕. 지금 얼큰한 게 땡겨서 짬뽕이 땡기는데 솔직히 김밥은 이거 추억 보정 있거든요? <laughs> 어렸을 때, 아, 그 소풍 갔었을 때는 꼭 김밥을 두고 갔었거든. 거기다 이제 중간중간에 치즈랑 이제 뭐더라? 참치까지 있으면 대박이거든. 아, 근데 왜 둘이 선택 못하지? 아, 참치김밥이면은 고민되는데. 치즈도 막 크림치즈 이런 김밥도 있고, 막 아니면은 멸추김밥. 나 멸추김밥 되게 좋아하거든. 매콤하게. 아, 근데 이 짬뽕도 좀 솔직히 좀 맛없어 보이는데. 이게 문어가 색이 좀 흰 것이 덜 배었어, 양념이. 아, 음.
짬뽕. 일단은 짬뽕이 나을 것 같아. 끼니로 자주 챙겨 먹었던 거라. 아, 이제 벌써 한 바퀴 돈 건가? <gasps> 삼겹살. 삼겹살이지, 삼겹살. 아, 탕수육. 달달한 거. 아! 안 돼! <laughs> 왜 두 분이서 벌써 만난 거예요? 아, 에반데. 아. 근데 진짜 요즘 초밥도 대중화, 근데 가격 대비 또 따지면은 초밥이 진짜 싸긴 싸다. 근데 양에 비해서는 싼 건 아닌데, 솔직히 요즘 초밥은 10,000원 선에서 해결이 되는데, 양념치킨은 20,000원에서 해결되지 않아요? 아, 양념치킨. 아, 고민된다. 이건 진짜 어떡해. 초밥이랑 둘 다 같이 먹으면 안 되나? 개인적으로 그리고 저 연어라기보다 이런 생선 초밥도 좋아해.
초밥 먹을 때, 초밥 먹을 때, 초밥 먹을 때, 초밥 먹을 때.
이런 거. 근데 맞아, 나도 생각해보니까 양념치킨은 좀 많이 사 먹은 적이 없어. 옛날에 그 볼케이노나 막 유명한 양념 시켰을 때는 한두 번은 먹어봤는데 맞아, 꾸준히 먹게 되는 건 초밥이더라. 곱창이랑 햄버거. 햄버거. 수제버거 먹으면은 이거 압도적으로 햄버거임 진짜. 곰탕이랑 토마토 스파게티. 나도 토마토. 나 진짜 A맛인가? 아, 라면이랑 물냉면. 라면. 냉면은 좀 질겨가지고. 떡볶이. <laughs> 잠깐만, 다 빨간 거 고르는 것 같은 기분적인 기분이 든다, 왜? 스테이크. 아니, 비빔만두죠. 왜 이렇게 비빔만두에 왜 이렇게 만두들이 끼어있는 거야, 자꾸. 어? 아, 진짜 눈치가 없어서 이거 너무, 이거 눈치가, 넌시눈인가, 진짜? 된장찌개랑 피자? 맞아, 피자. 아, 근데 된장찌개랑 김치찌개 중간중간 먹을 때 진짜 맛있는데. 치즈 닭갈비. 아, 보쌈. 보쌈. 비빔냉면이랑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laughs> 나 좀 너무 애입맛인 것 같은데? 짜장면이랑 후라이드 치킨. 아, 이게 어떻게, 나는 짜장면도 좀 비등비등한데, 달짝지근하게 호로록 먹기에는 진짜 짜장면만큼, 그리고 나중에 밥도 비벼 먹을 수 있는 밥도둑이거든요, 진짜. 아, 내가 가끔 점심 먹을 때 짜장면 자주 먹었는데,
역시 꼬마 공주님이라서 꼬마 입맛인가?
아, 너무 고민돼. 내가 저녁에 먹게 된다면. 근데 하긴 짜장면은 혼자 먹고 후라이드 치킨은 여럿이서 먹을 수 있으니까, 다방면에서 후라이드 치킨 간다. 짬뽕이랑 순두부찌개. 둘 다 혼자 먹는다고? 나는 우리 집 가족은 치킨 한 개도 4명이서 다 못 먹는데. 우리, 물론 이제 그 한 끼 식사는 우리 집 기준으로 <laughs> 할게요. 나는 이거 개인적으로 순두부찌개. 아, 찌개, 짬뽕도 맛있긴 맛있는데 순두부가 더 부드러워서 좋아. 아, 돈가스랑 육개장. 돈가스 거른다. 삼겹살이랑 삼겹살. 아, 진짜 삼겹살 미쳤네. 먹고 싶게 왜 이렇게 잘 찍어냈냐? 햄버거. 와, 칼로리 봐. 엄청 미쳤어. 다 시뻘건 거야. 하, 후라이드 치킨. 아니야, 초밥. 초밥. 그리고 후라이드는 간식으로 먹는 거야. 응응. 스테이크랑 육개장. 스테이크. 그리고 오므라이스랑 라면. 라면. <laughs> 아, 가이드로 치즈닭갈비. 보쌈이랑 피자. 피자. <laughs> 나 진짜 무슨 입맛 왜 이래? 다 매콤한 거 엄청 좋아하네. 피자랑 떡볶이. 떡볶이. 아, 떡볶이 진짜 맛있지. 아, 초밥이랑 치즈 닭갈비. 초밥, 초밥. 오이시. 햄버거. 햄버거. 삼겹살이랑 라면. 아, 삼겹살이랑 라면을. 삼겹살이랑 라면. 아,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 사실상 결승전 아니야? 이 정도면? 아, 근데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 삼겹살. 삼겹살을 먹고 싶었을 때는 맨날 아, 근데 둘 다 맨날 먹고 싶은데. 음. 라면? 아, 라면. 아, 어떡해. 못 고르겠다. 미쳤어. 아, 어떡해. 나는, 아, 아, 어떡해. 진짜 못 고르겠어. 미쳤어. 아. 삼겹살도 어떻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라면도. 그래. 삼겹살 간다. 식사 메뉴잖아. 어. 아, 어떡하지? 떡볶이. 이거 감자튀김을 떡볶이로 바꾸면 안 되나? 그러면 햄버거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즐길 텐데. 아, 아, 떡볶이. 아, 떡볶이. 아, 아, 떡볶이 먹고 싶어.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막 엽떡처럼 그 한 보따리로 나오는 4인분 떡볶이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서 그걸로 한 며칠 정도는 우려 먹는 거 좋아하고 이제 남은 국물로 밥도 비벼 먹으면 금상첨화인데. 응응. 아, 고민되네. 그래, 햄버거.
브금 이름이 뭐예요?
그냥 유튜브 라이브러리에 있는 거 다운받은 거예요. 아, 초밥! 아, 초밥. 예! <laughs> 초밥이 우승했다. 초밥 너무 좋아. 요즘 진짜 초밥집 많이 생겨서 진짜 좋잖아. 그리고 난 개인적으로 여기 막 와사비 너무 적게 넣어줘가지고 와사비 더 달라 해서 여기다가 한 이 정도는 딱 얹어서 먹는 거 더 좋아해요. 그리고 간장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먹는 거. 맛있겠다, 진짜. 다른 사람들은 뭐 했지? 삼겹살, 찐만두, 피자, 비빔냉면, 물냉면, 곱창. 아, 이 맛 알지. 아, 뭘 좀 아시네. 배우신 분인가? 떡국. <laughs> 냠냠이. 맛있겠다. 와, 근데 진짜 음식, 이것 봐, 은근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 많다니까? <laughs> 아니, 뭐야, 이 사람은 지금 떡볶이가 제일 먹고 싶은, 이거 너무 그거네.
이거 너무 떡볶이 먹고 싶은 상태에서 했잖아. 그니까. 아, 근데 떡볶이도 진짜 땡기긴 한다. 나 완전 좋아하는데, 분식.